안녕하세요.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하는데 lockup 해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이게 물량을, 물량을 약간 스톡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스톡옵션도 어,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lockup 해제는 뭐냐면 이 lockup을 걸어놨다. Lockup 잠그다잖아요. Lockup. 이거를 매도하지 못하게 잠그는 겁니다. 근데 물량은 줘요. 물량을 왜 주냐? 어, 좀 싸게 넘기거나 이렇게 내부 거래를 할 때나 이런 식으로 보통 넘겨요. 그래서 스톡옵션이랑 똑같다는 게 뭐냐면 스톡옵션도 이거를 뭐 삼 년간 못 팔거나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물량을 갖고 있지만 매도를 못 합니다. 똑같아요. 코인도 lockup 똑같습니다. 한 이 년, 삼 년 못 팔아요. 대신에 그 기간이 끝나면 lockup이 해제돼서 물량, 매도할 수 있는 물량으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누군가는 아, 이제 팔아야겠다 하고 팔 수도 있고, 이게 고점이니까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 누군가는 이거 그냥 조금 더 묵혀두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그냥 staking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 lockup 해제 하나만 가지고 엄청나게 뭐가 있는 듯이, 물론 이것 때문에 뭐 가격의 시세 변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 뭐 예를 들어서 투자하는 기업에서 어? 뭐 잘 모르는 뭐 엑스 기업에서 이제 나 이거 lockup 해제 물량으로 한, 한 코인당 삼 원에 어, 한 수억 개 살게 해가지고 산 겁니다. 샀어요. 그러면 그걸 lockup 해제 물량을 몇 년간, 한 삼 년간 가지고 있다고 쳐요. 그럼 삼 년 뒤에 풀렸어. 근데 얘네가 다른 사업으로도 돈을 잘 벌어. 그러면 이거를 어 이거 좀만 더 있으면 더 오를 것 같은데? 지금 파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킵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좀 더 오를 때까지 기다리자. 고점 기다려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staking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무조건 팔, 팔린다라는 거는 또 아니에요. 복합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걸 좀 아셔야 돼요. 자, 에이다 코인은 그러면은 뭐 호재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뭐 호재나 이런 것들이라기보다는 저는 많이 걱정이 됐습니다. 일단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상승도 하고 하락도 많이 했는데 무슨 걱정을 했냐? 지금 고점이 여기란 말이에요. 고점이 여기인데 여기 왼쪽에 있는 사람들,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저는 걱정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최소 물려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지, 물타기를 하던지, 손절을 치던지, 뭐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근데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 그래서 그냥 아, 가격 알아서 오르겠지. 이런 식으로 버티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버티는 것만 하면요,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 잠깐 말씀드리면, 이게 완전 고점일 때는요, 다시 안 돌아와요. 이쪽으로 다시 안 옵니다. 그나마 완전 고점도 아니에요. 이전에 고점이 하나, 둘, 두 개나 있어요. 이게 전고죠. 이게 전고고 이게 전전고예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희망 이런 것들이 있고 돌파가 나와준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에이다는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다만 리플만큼은 아니죠. 리플은 뚫고 막 나, 뚫고도 남는 그런 저력이 있지만 이 에이다는 아직까지 그런 것까지는 아니에요. 왜? 이거 저력이 그나마 있는 게 mainnet 이런 것들이 구성돼 있어서 그나마 괜찮은 코인이에요. 실제로 괜찮은 코인이고 그때까지만 해도 어, 좋은 상태였어요. 근데 지금은요, 좀 그렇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타깝다라고 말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죽어야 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방법, 바로 단타입니다. 단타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최대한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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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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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도 수익이 잡히죠. 이렇게 수익을 내는 플러스 방식도 있고, 근데 수익 내는 것보다 밑에 밑에 매수 방식, 단가를 여기에서 이쪽으로 낮추기, 이 정도 낮추기, 또 더 떨어져서 매수하면은 이 정도까지 낮추기, 내려가면은 또 여기까지 낮추기, 이런 식으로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 따라가줘야 이 상승을 할 때, 돌파가 나올 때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간과해야, 어, 조금 유념해야 될 거는 여기에서 투자한 금액 두 배 이상을 들어가야 돼요. 마틴 기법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물타는 게 어렵습니다. 왜 물타기냐? 희석을 시키려면요, 물을 더 많이 내야 희석이 돼요. 그래서 희석시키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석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방법, 이런 소스, 이런 것들은 다 저희 정보를 취급하는 정보방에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텔레그램 방 오시면 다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텔레그램에 정보를 어떤 식으로 취급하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이브이아이피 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이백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뭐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뭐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뭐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퍼토츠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삼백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십 퍼센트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뭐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불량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